8번이야. 2차 방정식 x의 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는 제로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이고 알파의 세제곱 더하기 베타의 세제곱이 4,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값이 루트 5일 때 실수 ab에 대하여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의 값을 물어보지. 됐나? 그래서 x의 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는 제로의 두 근을 알파하고 베타라고 할 때 일단 조건 자체가 첫 번째 알파의 세제곱 플러스 베타의 세제곱이지. 이 값이 지금 4인 상황에서 얘는 알파 플러스 베타의 세제곱 마이너스 3에 알파 베타의 알파 플러스 베타로 정리가 가능하지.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즉 마이너스 a의 세제곱 마이너스 3에 알파 베타는 b, 알파 플러스 베타는 다시 어디? 마이너스 a. 그래서 이 값이 얼마? 지금 4라고. 따라서 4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a의 세제곱 플러스 3의 ab가 된다라는 거지. 됐나? 그래서 식 하나 찾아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맞지? 첫 번째. 두 번째는 절대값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라고 하는 게 루트 5라는 거지. 맞지? 그러면 여기는 어디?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양쪽을 제곱해버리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라고 하는 건 루트 5의 제곱 5라고 하는 건 실제로 뭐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4 알파 베타랑 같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4에 알파 베타는 a분의 c 얼마? B라는 거야. 맞지? 그리고 이 값은 얼마? 5지. 5라고 하는 건 a제곱 마이너스 4b인 상황이지. 그럼 우리가 쓸 수 있는 건 크게 보면 이 두 식이지. 그러니까 문자 하나를 소거하기 위해서 뭐가 낫냐면 뭐 정리하면 되지. 5 마이너스 a의 제곱은 마이너스 4b니까 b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4분의, 맞지? 4분의 5 마이너스 a의 제곱을 어디? 여기는 이 식에다 넣어버리면 되겠지. 맞지? 그래서 식을 이제 좀 넣어보면, 넣어서 정리해보면, 자, 우리는 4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a의 세제곱 플러스 3a에 이제 b 자리에 뭐 밑에 적었던 얘를 넣어보면 돼. 우리는 얼마? 마이너스, 맞지? 여기 넣어보면 마이너스 4분의, 맞지? 마이너스 4분의 5 마이너스 a의 제곱을 넣어버리면 되는 거겠지. 양쪽에 마이너스 4를 곱하면 마이너스 16은, 맞지? 마이너스 4를 곱하면 4a의 세제곱이고 마이너스 4 곱해버리면 플러스 3a의 5 마이너스 a의 제곱이라고. 맞지? 마이너스 16은 4a의 세제곱에다가 플러스 3, 5, 15a에다가 마이너스 3a의 세제곱이라는 거지. 정리하면 a의 세제곱 플러스에다가 15의 a 플러스 16은 제로인 상황이지. 맞지? 그러면 세제곱, 제곱 없고 15하고 16. 맞지? 건너뛰어서 합이 같지? 그럼 마이너스 1 해버리면 되겠지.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그 다음 얼마? 1, 16, 마이너스 16 하면 제로가 된다라는 거야.
됐지? 그래서 a 플러스 1에 a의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16은 제로가 되는 상황이라고. 자, 오른쪽 식에서 판별식 d를 한번 해보면 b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4의 ac 16은 0보다 작은 상황이지. 왜? 1 마이너스 64잖아. 0보다 작지. 그거를 체크했던 건 뒤에 있는 수가 너무 크지 않나 라는 아이디어에서 바로 체크해버렸던 거야. 그러면 우리는 어디? 이 값은 a가 마이너스 1만 실수로 가지고 오른쪽은 뭐? 허수가 허근이 나온다라는 거지. 맞지? 따라서 실수 ab에 대하여 실수 ab지. 그래서 a라고 하는 값이 정리가 되지. A가 얼마? 마이너스 1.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을 이제 여기다 넣어버리면 되지. 넣어버리면 b라는 값은 얼마? 4분의 맞지? 마이너스에 5에다가 a제곱하면 1이지. 5 마이너스 1이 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4분의 5에서 1 빼면 얼마? 4가 되니까 이 값은 얼마? 마이너스 1이라고. 됐지? 그래서 어디 b 값이 마이너스 1이니까 b 값은 마이너스 1이고 따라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1 더하기 1은 값은 얼마? 2가 된다라는 거야. 됐나? 따라서 뭐 답은 2번. 됐나? 됐지, 끝.